합성목재 판매 및 시공 전문 좋은우드입니다.
별도의 건축신고가 필요 없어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있는 엘이디 등 시스템 파고라를 경남 밀양의 한 전원주택에 설치하러 왔습니다. 알루미늄 파고라 기둥입니다. 먼저 기둥이 세워질 자리에 데크를 뜯어내어 베이스판을 고정시킬 수 있도록 아연각관으로 보강을 해줍니다. 알루미늄 제품이라 피스로 기둥과 베이스판을 조립해줍니다. 데크 아래 보강해 놓은 아연각관과 베이스판을 같이 고정해줍니다. 기둥 네 개를 잘 고정해줍니다. 날개와 엘이디 등 선을 잘 연결해줍니다. 기둥과 벽 사이의 틈은 스램판으로 비가 새지 않도록 잘 막아줍니다. 이제 알루미늄 시스템 파고라 설치가 끝났습니다.
잠깐만요. 됐습니다.
엘이디 등이 들어와 밤에도 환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원주택이 한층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.